에? 돼지고릴라. 제 플리커 빌드 이제 삼 점 오 단계 빌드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. 어, 급하게 찍느라 대본이 없어가지고 말이 조금 꼬일 수는 있는데 그 점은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저는 제가 기존에 공유 드렸던 어, 빌드업과 달라진 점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어, 여기 이 주문 억제 부분을 조금 빼주고요. 그리고 여기 이 치명적인 긍지 주얼과 어, 감시자의 눈 분광 주얼을 좀 채용을 해줬습니다. 우선 이 두 가지만 해도 가격이 한 십 디바인 정도 들었던 것 같고요. 어, 우선은 어, 전부 다 이제 제가 말하는 빌드업 똑같이 따라 보려면은 아무래도 currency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으니 어, 중요한 spec up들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돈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추가로 설명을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어, 최고의 빌드업의 효율성을 보여주는 거는 아무래도 leveling입니다. 레벨을 한 구십일, 이 정도로는 너무 낮고요. 최소한 구십오 정도는 찍어주셔야지 저랑 비슷한 빌드 파워를 낼 수 있어요. 그래서 구십오를 찍고 난 다음부터 해야 될 것은 첫 번째로 이 치명적인 긍지 무궁한 주얼을 맞춰주는 것입니다. 이 주얼을 맞추는 방법은 이 무궁한 주얼 검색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검색하는 방법은 이렇게 필터 노드에다가 체크를 해주시고요. 치명적인 긍지 선택해주시고 홈은 여기 duelist 이제 사, 오, 사, 일, 이, 칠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전체 디피에스 순으로 정리해두고 이 필요한 검색 노드에서 두 배 피해를 해주세요. 이렇게 검색 생성을 하고 검색을 누르면 이렇게 두 배 피해가 있는 노드들을 보여주거든요. 여기서 거, 거래소 유알엘을 복사한 다음에 이 거래소를 어, 영국으로 바꿔놔줘요. 처음에는 이 상태일 텐데 영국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 아까 복사한 유알엘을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그 두 배 피해가 많이 달려있는 어, 주얼들을 검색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세 개짜리 있는 것까지만 다 검색을 해봐요. 이렇게 검색해서 나온 결과값 중에서 제일 싼 것을 구매를 하시면 저랑 비슷하게 이제 두 배 떡댐 어, 무궁한 긍지를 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실제로 구매를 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이게 얘가 좀 싸니까 일육팔육일을 여기서 찾아서 더블 클릭해봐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일육팔육일을 넣어봐요. 일육팔육일 넣어보면 여기는 근접 피해 증가, 생명력 재생, 더블 피해, 더블 피해, 더블 피해.
오, 최대 생명력 증가 이렇게 돼 있죠. 이제 이런 식으로 실제로 지금 내가 살려는 jewel이 더블 피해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이 가능하거든요. 지금 제가 산 거랑 똑같은 jewel인 것 같은데 일육팔육일이 이게 지금 좀 싸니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필요한 spec up이 감시자의 눈 분광 jewel입니다. 얘를 어, 결의 영향을 받는 동안 방어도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, 제일 중요한 거는 정밀함의 영향을 받는 동안 공격 피해 증가 혹은 치명타 피해 증가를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얘가 좀 더 싸가지고 구매를 했고요. 치피벨을 쓰셔도 문제는 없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전멸 타격의 스킬 레벨을 육십일과 그리고 각성한 포악한 보조, 그리고 각성한 물리 피해 보조를 껴주시는 거예요. 어, 얘 둘은 어, 가격이 조금 있어요. 각성한 포악한 보조는 제가 육 레벨을 만든 거여가지고 좀 싸게 맞추긴 했는데 이 두 개로 해도 한 십 딥 정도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말한 빌드업을 다 하시려면 한 이십 딥 정도 드는 수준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그 외에 어, 사 차 때 설명드린 아이템과 똑같이, 어, 아니죠. 이전에 올린 영상과 똑같은 아이템 사용하고 있으니 여기서 뭐 더 이상의 spec up은 없고요. 어, 만약에 조금 더 spec up을 하고 싶으시다고 하시면은 무기를 바꿔주는 방법이 있거든요. 이 무기를 한 몇 딥 정도 써가지고 어, 디피에스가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육백삼십짜리인데 한 팔백만 돼도 디피에스 이천만을 그냥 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이 딥 내지 삼 딥 정도만 사용해서 디피에스 이거 팔백 정도를 사용하시면 아무래도 D 상승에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은 삼 점 오 차 첫 번째 빌드업 가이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. 아, 이제 진짜 본격적인 사 차 빌드업에서는 무기도 바꿀 예정이고요. 그리고 그 벨트도 바꿀 예정이에요. 벨트도 지금은 인내를 쓰고 있는데 바로 헤드헌터로 갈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저랑 비슷하게 세팅한 다음에 돈을 계속 계속 모아주셔야 돼요. 돈을 계속 쓰시면 안 되고 돈을 계속 모아가지고 헤드헌터랑 그리고 더 비싼 이 스킬 군, 스킬잼 레벨, 그리고 어, 여기 이 부분 또 교체를 해줄 거거든요. 그래서 돈을 조금 많이 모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제 예상으로는 한 백오십 딥에서 이백 딥 가까이는 모아두셔야지 아마도 사 차 빌드업을 따라오실 수 있을 거예요. 네, 그래서 진짜 삼 점, 삼 점 오 차 빌드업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그러면 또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.